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광명의 물리세계 통합과학편. 오늘의 주제는 바로바로 전자기 유도입니다. 전자기 레슬링 아니 전자기 유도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전자기 유도고요. 네. 이때 말하는 전은 전기, 여기 말하는 자기는 자기, 뭐 이런 말이 되겠죠. 네, 전자기 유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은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걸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또 간단한 배경 지식을 또 한번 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직류와 교류라는 말을 혹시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네. 먼저 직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직선적으로 그냥 가는 그런 걸 보고 우리는 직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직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방향과 크기, 우린 이걸 보고 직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그래프로 그리면 뭐 항상 뭐 시간에 따라서 일정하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간단히 그려볼 수가 있고요. 교류는 이겁니다. 자, 플러스, 파란색, 검정색 바꾸겠습니다. 네, 교류는 이겁니다. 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잘 가고 있는 녀석이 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됐어요. 그래서 뭐 이번엔 또 반대로 가고, 우린 이걸 보고 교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류라는 것은 크기와 그 다음에 방향이, 크기와 방향이 계속해서 변하는 걸 보고, 계속 변하는 걸 보고 우리는 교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뭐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리면은 뭐 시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크기와 방향이 계속해서 앞뒤로 계속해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직류의 예는요. 대표적인 직류의 예는 여러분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건전지 있죠. 네, 건전지가 바로 직류의 대표적인 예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건전지를 우리가 끼울 때 플러스 마이너스 보고 꽂잖아요. 그렇죠? 정확한 방향, 일정한 방향이 있기 때문에 보고 꽂아야 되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대표적인 교류에는 우리 가정에서 쓰는 콘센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콘센트에 어떤 거를 꽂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를 보고 꽂습니까? 대충 그냥 보고 꽂습니까? 네, 대충 꽂잖아요. 어두워도 대충 우리가 짐작으로 막 이렇게 뭐 충전기를 꽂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교류가 되는데, 교류 같은 경우는 대충 우리가 꽂아도 되는 이유가 바로 크기와 방향이 계속해서 변하기 때문에 대충만 꽂아놓으면 알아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해서 타타타탁 변하면서 네, 전류가 흐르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크기가 얼마만큼 빠르게 변하냐면은 우리나라의 경우 혹시 그 뭐 가전제품 같은 경우 뒤쪽에 보면은 항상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60Hz라고 나와 있거든요. 60Hz. 네, 60Hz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1초에 60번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가 되겠죠. 타타타탁 바뀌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교류가 된다라고 여러분께서 생각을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앙페르 법칙을 공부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지난 영상을 위에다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지난 영상을 반드시 보고 와야 이번 수업이 정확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 지난 수업을 안 들으신 분들은 지난 수업을 먼저 네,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네, 우리가 이걸 배웠습니다. 네, 전류에 의한 자기장 하면서 전류가 흐르면 주변에 무엇을 만든다? 자기장을 만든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이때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 네, 자기장을 만든다. 자기장의 방향은 N극에서 네, S극의 방향이었다는 걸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석 내에서는 S에서 N의 방향으로 가야지만 얘네들이 뱅글뱅글 연결되면서 네, 끊기지 않는 네, 닫혀진 곡선이 폐곡선을 이룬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이렇게 전류가 있으면 자기장이 흐르는 법칙을 보고 우리는 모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라고 하면서 네, 앙페르 법칙이라고 네, 우리가 공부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우린 이걸 보고 앙페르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반대도 성립을 하느냐? 반대도 역시 성립을 합니다. 자, 반대로 자기장이 있으면 뭐도 만들어진다? 바로 전류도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기장이 있으면 전류도 만들어진다. 우리는 이것을 보고 오늘 수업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보고 뭐라 하냐면은 바로 전자기 레슬링 아니 전자기 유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우리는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은 바로 네, 패러데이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패러데이, 네, 영국의 유명한 과학자입니다. 영국의 20파운드 모델이고요. 네, 우린 이걸 보고 패러데이 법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패러데이, 걸스데이, 아니 패러데이 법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자기장이 전류를 만드는데, 자, 정확하게 말하면 자기장이 가만히 있다고 해서, 자기장을 만드는 자석이 가만히 있다고 해서 전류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장이 뭐 해야지만, 계속해서 변화해야지만, 자기장이 변화해야지만 전류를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기장이 변화해야지만 전류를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점점 디테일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장이 변화해야 전류를 만드는데, 이왕이면 우리는 전류를 좀 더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전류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는 이 자기장이 크든가 혹은 변화가 크면 됩니다. 자기장이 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뭐 세기가 큰 자석, 네, 세기가 센 자석을 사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변화를 크게 하면은 전류를 많이 많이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전류를 많이 만든다, 전류를 많이 유도해낸다고 해서 우리는 이 전류를 보고 유도전류, 레슬링 전류 아니 유도전류라고 한다라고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류를 만듭니다. 전류를 많이 만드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전류를 만든다는 것은 결국에 전기를 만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류를 만든다, 전기를 만든다. 전기를 만드는 게 뭐죠? 바로 발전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발전기의 원리가 됩니다. 발전기의 원리가 되고요. 발전기에서는 뭐를 만들어냅니까? 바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통합과학의 전기 에너지의 생산 단원에 주로 이 내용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자, 한 가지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류 한 가지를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여러분 이게 이제 뭐 전기줄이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전기줄의 전기는 어떻게 흐르죠? 여러분 뭐 이쪽으로 흐르던가 아니면 뭐 반대로 흐르던가 뭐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뭐 뚫고 뭐 위로 들어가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쪽으로 흐르냐 이쪽으로 흐르냐, 그러면 도대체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뭐냐? 이 전류의 방향을 결정하는 법칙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고 무슨 법칙이라 하냐면 바로 렌츠의 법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렌츠 법칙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벌써 법칙만 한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네, 앙페르 법칙, 걸스데이, 아니 패러데이 법칙, 그리고 전류의 방향을 결정하는 렌츠의 법칙까지 벌써 방향만 법칙만 세 가지가 나왔는데요. 이때 전류의 방향을 결정하는 렌츠의 법칙에 의하면 전류는 어떤 방향으로 흐르냐? 바로 우리 자연이 다 그렇듯이 우리 자연은 좀 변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연은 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장이 변해야 전류를 만들어내는데 이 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이 자기장이 변하지 말라고, 자기장의 변화를 변하지 말라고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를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이제 자석에 N극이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여기에도 역시 자석에 N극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는 네, 이렇게 칭칭칭 칭칭칭 감아진, 이렇게 세 개만 그릴게요. 간단하게. 자, 이렇게 칭칭칭 칭칭칭 감아진, 여러분 지난 시간에 솔레노이드를 혹시 기억나신가요? 네, 이렇게 칭칭칭 감아진 바로 솔레노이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솔레노이드는 전기 자석인 전자석의 역할을 한다라고 네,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자, 이때 먼저 N극이 다가오겠습니다. N극이 먼저 가까이 오겠습니다. N극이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오는 게 좋습니까? 싫습니까? 자기장이 변하는 거를 변화를 방해인데 방향이라고 적었네요. 네, 정정하겠습니다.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입니다. 방해. 네. 오는 게 좋습니까? 싫습니까? 변하는 게 싫습니다. 그래서 오는 거를 이제 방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위쪽은 오지 말라고, 오면은 못 오게 하려면 위에는 무슨 극이 되겠습니까? 바로 N극이 되겠고요. 밑에는 무슨 극이 되겠죠? S극이 되겠죠. 자, 그래서 위에는 N극, 밑에는 S극. N극으로 위에 N극이 못 오게 해야 됩니다. 오는 거를 방해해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N극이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N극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N극이 가는 게 이번엔 또 좋습니까? 싫습니까? 또 막상 가려고 하니까 또 가는 게 싫습니다. 그 사이에 또 정이 들었나 보네요. 네, 그래서 N극이 이번엔 가지 말라고 끌어당깁니다. 무슨 극으로요? 네, S극으로요. 밑에는 무슨 극이 됩니까? 네, N극이 되겠죠. N극과 S극은 분리할 수가 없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녀석은 뭡니까? 솔레노이드는 전자석, 자석의 일종입니다. 자석이기 때문에 N에서 S가 아니고 S에서 N의 방향으로 뭘 만들죠? 바로 자기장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엄지손가락 자기장, 네 손가락이 감는 방향이 뭐의 방향이 되죠? 바로 네, 이 방향으로 바로 네, 전류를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이 방향으로 전류를 만들게 되고, 자, 이쪽은 반대입니다. 엄지손가락이 S에서 N의 방향, 네 손가락이 가리키는 이 방향이 바로 뭐의 방향이 되죠? 바로 전류의 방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으로 이것이 바로 전류의 방향. 이렇게 전류를 유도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보고 유도 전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방향이 바로 유도 전류의 방향이 된다라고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장이 변했을 때 전류를 만들어내고요. 그 전류를 유도 전류라고 하고요. 우리는 그것을 보고 전자기 유도 혹은 패러데이 법칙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 만들어낸 유도 전류의 방향은 이렇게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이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역시 이번 단원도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이해될 때까지 끊임없이 100번이고 1000번이고 네, 조회수를 올려주시면서 네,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이것으로 해서 김광명의 물리세계 통합과학편 전자기 유도편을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